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
숙여. 마피아들끼리 일어나서 보세요. 아침이에요.
아, 난 시민.
자기 소개 시간입니다. 자, 그다음 장채은 소개. 네 차례라고.
뭔 소개?
자기 소개. 자기 소개.
아, 그럼 네 명이 시민이잖아.
어.
그 얘 시민이라 했으니까 나 시민이고.
나 시민.
아니, 그냥 네 소개하면 돼.
아, 난 시민. 그러니까.
쌤 마피아.
선생님은 담임 선생님이지.
쌤 마피아.
선생님은 담임 선생님이지.
쌤 마피아다. 쌤 마피아.
아니라고!
쌤 마피아.
마피아.
선생님 마피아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그럼 선생님 마피아네요?
어, 선생님 마피아다.
쌤 모범 시민입니다.
아이. 야.
아니라고! 잠깐만, 잠깐만, 이거.
요요요요요요요요요.
잠시만, 잠시만. 모범 시민이야. 그거 뭐 끝이야? 이 선생님을 지금 감히 마피아라고?
맞죠?
네.
마피아 맞잖아요.
아니야.
선생님은 그냥 마피아.
왜?
투표할 거야.
아니 잠깐만, 일단 좀 더 기다려봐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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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선생님 진행도 해야 되고 선생님 죽으면 안 돼. 아니, 아니, 아니라고.
완전 맞네. 살려달라는 거 보니까 보통 시민이면
야, 한 번만 미안.
그래, 선생님 살려줘.
한마디로 선생님은 마피아다.
숙여.
아, 맞는데 진짜 선생님은
나 살려주세요. 마피아 일어나세요. 죽일 사람을 선택해 주세요.
선생님이죠.
맞잖아.
순수한 선생님이네.
죽일 사람을 선택해 주세요. 숙이세요. 자, 경찰은 일어나서 조사하고 싶은 사람을
선생님.
그 사람은 일어나 씨가 지금 선생님 마피아.
아, 쌤이야. 나는 쌤이라고 생각해. 맞잖아. 왜 내 말? 아, 선생님.
투표해요.
잠깐만. 아니 사회 시간에 배웠잖아. 1심 재판, 2심 재판, 3심 재판 다 해야지. 대법원 판결까지 받아야 돼.
오케이. 자, 그러면 1심 재판 들어갈게요. 1심 재판 들어갈게요. 선생님을 죽이자.
대법원 판결. 아니 여러분.
자, 2심 재판 들어갈게요.
이 땅의 구독자 여러분, 억울하다. 이 땅의.